Sorry about that. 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 어, 지구환경과학부의 어, 이성근입니다. 그 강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이 기회에 저희가 그 Earth Science에 대해서 재밌는 연구들을 하고 있는데 수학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최대한 어, 좀 덜 earthy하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제목은 마그마의 질서와 다이아몬드의 연약함인데요. 이게 저희가 그 지구 시스템 과정을 이해하다가 알게 된 얘기라서 요거 저희가 어떻게 하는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여기 보이는 그 그림이 그 비가역적인 지구의 변화인데요. 사십오 점 육억 년에 그 처음에 마그마 오션이 있고 지금 현재 어, 층상화된 이 지구의 모습인데, 여기 저희가 느낄 수 있는 게 이게 십의 삼십 승 세컨드의 변화가 있는 일이고, 여기 이 압력을 보게 되면은 어, 지표가 일 기압이라면 어, 지구 내부가 삼백육십만 기압입니다. 삼백육십만 기가파스칼. 어, 그리고 나서 아까 제가 그 비가역적이라고 그랬는데 한번 이렇게 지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으니까 요걸 저희가 이제 이해를 하려고 그러는데, 저희가 이제 이 문제를 풀 때 어, 고려해야 되는 이제 변수의 숫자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문제를 풀기 위한 식이 있는데 식의 개수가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그리고 변수는 많은데 변수의 범위도 제대로 알려지지 않으니까 실제로 답을 못 구하는데, 저희가 연구하고 있는 답을 못 구하는 문제를 말씀드리면 지구 형성 초기에, 그러니까 사십오억 년 전에 지구 내부의 마그마의 어, 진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게 이제 답을 구-, 구할 수 없는 거고, 요거는 정답을 구하려고 노력하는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선형대수에 나오는 조건인데요. 그런데 이제 이런 문제를 풀 때 저희가 이제 원자 단위의 정보를 알면 좀 푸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구에 대한 어, 문제를 푸는데 원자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푸는데, 저희가 하는 게 이, 어, 빛이랑 물질이랑 서로 반응을 시켜서 뭐 전자를 여기시키고 이런 정보를 가지고서 물질이 어떻게 변하는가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희가 이제 비탄성 엑스레이 산란이라는 방법이고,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저희가 그 격자, 뭐 전자, 광자, 양자 이런 단어들을 쓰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연구실에 또 많이 쓰는 방법이 이제 엔엠알이라는 방법인데요. 여기 핵자기 공명 분광 분석이고 뭐 엠알아이랑 같은 원리를 쓰고 있는데, 요거는 저희 연구실에 있는 이제 두 대의 그 spectrometer를 제 키에 맞춰서 어느 정도 그 사이즈인지를 확인을 어, 어, 스케일로 드린 거고, 저희가 이런 연구를 하려다 보니까 뭐 스케, 어, 스핀, atom, electron, quantum 이런 말들도 필요합니다.
어, 저희 연구실에서는 요 machine이 아까 그 아마 트랜스포머 movie였던 것 같은데 저희도 그 범블비라고 부르고 요거는 어, 그 메가트론 혹은 옵티머스, 아, 어, 울트라 매그너스라고 불리는 이런 machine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뭐 삼백육십만 기압 이런 거 해야 되니까 압력을 이제 실험적으로 구현을 하고 있는데 연구실에 있는 그 multi-anvil press라는 machine은 이십, 이십만 기압을 할 수가 있고요. 요거는 옵티머스 프라임입니다. 그리고 어, diamond anvil cell인데 여기 그 다이아몬드 사이즈가 삼 밀리미터고 검게 보이는 점이 샘플인데요. 저희가 이제 뭐 megabar를 가려면 보통 한, 한 육십 마이크로미터 이 정도 되는 어, 시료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눌러서 저희가 압력을 올리고 있고, 음, 실험으로 하기 힘든 거는 또 이제 계산으로 해서 시뮬레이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험으로는 여기 우리 이유수 박사님 계신데 사천만 기압 이런 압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원자 단위의 이제 정보를 구하는데 이 정보를 가지고서 지구에 대한 이제 문제를 풀겠다라는 거고, 어, 지구에 대한 문제가 풀기 힘드니까 이제 원자 단위에서 좀 어, 구속을 해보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다시 말씀드리면 스핀, 격자, 원자, 전자, 광자, 양자, 그리고 편의점의 결명자, 자자로 끝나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런 그 어려운데 이, 이 어려운 문제를 이제 가볍게 줄여서 요런 식으로 변수와 그 식의 숫자를 비슷하게 맞춰서 답을 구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까 봤던 이 비가역적인 건 좀 힘든데 어 좀 평형 상태에서 있는 가역적인 변화들을 보는데 좀 유리하긴 한데 그래도 최대한 비가역성을 얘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복잡하게 보이는데 되게 간단한 법칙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하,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저희가 이제 콜라보레이션도 하지만 저희가 이제 independent하게 예를 들어서 행성 진화에 대한 얘기를 하면은 뭐 Geoscience 저널에 나오고, 그 다음에 물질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이제 어 뭐 이런 저널들에 나오고 중간에도 이제 이런 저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 단위가 되게 다른데 저희가 이제 굉장히 geologic한 것에서부터 혹시 physics 하시는 분들 계시면 뭐 피알엘이라든지 최근에 우리 JAXS 이런 연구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구실의 이제 모양이 어 저희 웹사이트를 혹시 가서 어 보시면 nuclear spin을 어 가지고서 planetary evolution을 합니다라고 이렇게 클레임을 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하이라이트를 먼저 보내드리면 어, 원자 단위의 정보를 가지고서 그 거대 지진의 발생 원인도 저희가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무암질 용융체를 보시면 이 흐르는 어, 아까도 viscosity도 나오고 pressure도 나왔는데 이 viscosity를 설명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일기압에서 흐르는 그 유체 viscosity를 제대로 파악하는 것도 어려운데 이제 요거를 압력을 올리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압력을 올리면 구조가 어떻게 바뀌고 그러면 어, 점성도가 어떻게 바뀔까? 더 끈적끈적해질까? 더 안 끈적끈적해질까라는 이제 이런 거를 하는데요. 저희가 이제 어, 요게 그 결론인데 이게 일 에이티엠에서 현무암질 용융체 이 네트워크의 링의 구조인데 저희가 이제 압력을 올리니까 이게 꼬이는 현상이 보이고 어, 이게 저희 논문에 그린 그림인데요. 진짜 논문에 있는 그림인데 ring의 topology가 ring topology에서 이제 꼬이는 topology로 바뀌고 요거가 어, 한국에는 꽈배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꼬아지면은 이제 더 물질이 dense해지는 거죠. 요런 메커니즘입니다. 요거를 가지고서 저희가 이제 압력을 바꿨더니 이제 링이 꼬여지는 정도가 바뀌는데요. 요 꼬여지는 정도를 잘 조사를 해서 저희가 엔트로피 나누기 어, density, 그러니까 어, 무질서도 나누기 어, 밀도라는 이런 변수를 써서 압력을 올려보니까 엔트로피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이런 점이 있습니다. 요거를 저희가 이 물질의 탄성 성질인데요. 그것 중에 하나가 지진파 전달 속도인데 물질이 얼마나 딱딱하냐 안 딱딱하냐의 척도가 됩니다. 어, 지진파 속도가 빠르면 빠르, 어, 딱딱하다는 뜻인데 엔트로피가 올라가는 시점에서 이제 지진파 속도가 떨어지는 이 연화되는 이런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요게 이제 그 지구 내부에서 이런 melt들이 압력을 받을 때 조금 약해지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거 설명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요 그림을 어, 저희가 작년에 월드컵에서 굉장히 많이 봤는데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카타르 월드컵 할 때 이 로고였는데 저희 이 굉장히 제가 방해를 받았습니다. 그 일 분에 뭐 중요한 장면, 크로스, 슛 할 때마다 다 나오는데 어, 이게 왜 우리 논문에 나온 그림이 나오고 있지 하고 그랬습니다. 예. 어, 마그마의 이제 이런 원자 단위의 질서를 찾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하는 게 이제 압력인데요. 이제 여기 압력에 특히 megabar라는 게 있는데 megabar는 어, 백만 기압입니다. 백만 기압. 어, 그리고 그 어, 백 기가파스칼이라고 부르는데 저희가 지구를 다시 보면 지구 표면이 일 기압이고요. 그 다음에 하부 맨틀, 상부 맨틀 경계라고 하는 부분이 저희가 육백칠십 킬로미터 depth고 한 이십오만 기압이 되고 외핵과 어, mantle의 경계가 백삼십만 기압쯤 되고 지구 중심이 삼백육십만 기압입니다. 저희가 이제 megabar라고 하는 것은 그 맨틀 가장 하부에 내려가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거를 저희가 되게 오랫동안 연구한 물질이 어, boron oxide입니다. 어, 비투오쓰리 어, 글라스고요. 요거는 이천십오 년도에 저희 가족들이랑 추석에 어, 국립현대박물관 주차장에 갔는데 어, 여기도 비투오쓰리가 있구나 하고 어, 갖고 와서 저희가 비탄성 산란을 써서 비투오쓰리를 어, 어, 눌러서 압력을 극한 압력을 megabar를 했는데 여기 논문 제목을 보시면 정말 비투오쓰리를 비탄성 산란으로 megabar 하는 거를 했고, 요게 이제 처음으로 이 비탄성 산란이라는 방법으로 비정질에서 megabar 백만 기압 이상 올라간 이런 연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결과를 계속 연결을 해서 이제 저희가 산소 주변에 이런 그 topology가 어떻게 바뀌는가를 봤더니 저희 이제 water라는 molecule을 다 아시는, water 보시면 산소가 있고 두 개의 수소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두 개의 공유결합을 갖고 있는데 이게 압력을 올리면 이제 어, 규소 같은 경우인데요. 여기 지금 어, 저희 지구 물질은 주로 규소와 산소인데 산소가 이제 원래 두 개의 규소를 갖고 있다가 압력이 올라가니까 세 개의 규소, 네 개의 규소 이렇게 어, 어, 이렇게 densify가 되면서 topology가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요거를 더 발전시켜서 우리 김용현 군이 어, super Earth, 그러니까 거대 지구, 지구보다 훨씬 더 큰 이런 mantle을 가진, 따라서 압력이 훨씬 더 깊어질 수 있는 silicate의 규산염에 연구를 해서 그 어, 작스의 좋은 논문을 출판을 했고요. 여기 이 어, 학회지에서 이 논문을 트윗을 해줬어요. 그러면서 해시태그를 달아줬는데 뭐 SNU now function을 안 하고 있 더라고요. Pressure, electronic, bonding 뭐 이런 megabar. 그래서 megabar가 나와서 이걸 클릭을 해봤더니 어, megabar가 진짜 나왔는데 어, 이게 라스베가스에 있는 바였습니다. 어, 엄청 큰 바인 것 같습니다. 자, 또 제목이 다이아몬드의 연약함인데요. 어, 이제 마지막 얘가 다이아몬드가 이제 거대 행성 중에 다이아몬드, 그러니까 카본이 많은 행성들이 있거든요. 그럼 내부에 다이아몬드가 있을 텐데 얘가 받고 있는 압력이 지금 뭐 지표에서 보는 그런 압력이 아니라 이제 수백만 기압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백만 기압에서 이제 다이아몬드를 눌러봤더니 여기 이제 빨간 어, 여기 이제 이런 다이아몬드 꼭지에서 빨간 게 이제 압력 받고 있는 영역이고 파란색이 압력을 안 받는 이런 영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어, 저희가 다이아몬드가 딱딱한 건 알고 있는데 이게 왜 딱딱하지 하고 물어볼 때 대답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걸 알게 됐고 이런 정보를 가지고 그거를 풀게 됐습니다. 그래서 논문이 어, 어, 지금은 엠바고고요. 아마 일, 이 주 안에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어, 논문을 썼는데 어, 제목이 다이아몬드의 단단함과 연약함은 아니고요. 제목은 technical한 term인데 어, 이제 지금 저희가 보는 이런 전자 구조를 가지고 다이아몬드가 왜 딱딱할 수밖에 없는가에 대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거를 지금 음, 뭐 엠바고이기도 하고 발표드리진 않고 이거를 어, 아주 짧게 요약할 수 있는 말이 있어서 갖고 왔는데요. 요거거든요. 어, 겉과 속이 다르고요. 어, 혹시 여기 중간에 겉 다음에 단어가 하나가 있고 음절이 속 다음에 음절이 있는데 뭐일 것 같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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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바속촉인데 우리 그 젊은 어, 어, 나이에 상관없이 다 말씀해 주세요. 겉바속촉인데요. 이게 저희가 <laughs> 밝혀낸 건데 어, 다이아몬드가 되게 강하게 보이고 실제 강한 건 맞습니다. 압력을 받았을 때 어, 변화가 적긴 한데 어, 전자 구조 안에서는 엄청나게 이 스트레스를 resol, 어, 리졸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전자를 퍼뜨리기 위해서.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겉바속촉에 해당하는 얘기로 요 어, abstract를 썼습니다. 어, 결론 저희가 하는 이제 일들이고 이게 원자 단위에서 지구에 대한 어, 정보를 구하려고 하고 그리고 어, 그 변수와 그 다음에 식의 개수를 대충 맞춰서 뭔가 답을 할 수 있는 정량적인 얘기, 그리고 나서 좀 복잡하게 보이는데 어, 간단한 것들을 할 수 있는 걸 노력하고 있고, 요거는 역시 그 melt의 마그마의 topology 변화에 따라서 엔트로피도 바뀌고 또 딱딱한 정도도 바뀌고 어, 그러면은 mantle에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되고 이제 이런 거 저희가 얘기할 수 있게 됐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이게 가능한 이유는 이런 연구를 어떻게 가능하게 했을까 하는 얘기인데, 이거 일단은 저희 이제 랩에 갖고 있는 여러 장비들이 되겠는데요. 어, 지금 지구상의 유일한 어, 장비들의 집합체입니다. 이런 식의 인프라를 가지고 연구를 할 수 있는 데가 서울대학교, 그러니까 전 세계 저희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뭐 엔엠알도 뭐 몇 대가 있고, 뭐 high pressure diamond anvil, 뭐 기타 등등을 쓰고 있고, 어, 싱크로트론은 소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입자 가속기는 소유하지 않고 그거 빼고는 다. 굉장히 웃긴 얘기였습니다, 여기 사실은. 그래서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그러면 저희 그 처음에 부임했을 때 그 서울대학교의 그 교수님들, 그 다음에 사실 자연과학대학, 서울과학, 어, 어, 서울대학교 자연과학대학, 그다음에 학부 전체에서 되게 큰 그런 어떤 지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물론 그 연구재단에서 큰 지원이 있었고요. 어, 심사위원들께서 많이 도와주셨고, 그 다음에 기상청에서 저희가 기상청에서 그 지진을 하는데요. 한국에서 도와주셔서 저희가 프레스를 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게 사실은 어, 국민의 세금이고요. 그 기업의 profit, 국민의 세금 받아서 연구하고 있어서 굉장히 책임을 느끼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좋은 지원을 받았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저희 랩이 이렇게 큰 랩은 아닌데 어, 엄청나게 훌륭한 어, 분들이 많이 왔었습니다. 저희 어릴 때 어, 제 봄마다 찍고 있는데요. 어, 어, 그 저희 훌륭한 그 분들이 저희 랩을 어, 밝혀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마 여기 사진에 있는 분들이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여기도 어, 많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이렇게 됐다가 어, 몇, 몇 달 전에 찍은 사진인데 지금 저희의 탤런트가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사실은 학생은 별로 없고요. 대부분이 그 professional scientist들인데 어, 지금 여기 탤런트가 굉장히 집, 집중돼 있습니다. 저희 뭐 권진중 박사님도 계시고 저희 엔엠알의 expert시고 이정재 박사님 엔엠알 expert시고 유수 박사님 양자 계산하시고 저희 많은 팀들 어, 다이아몬드 레벨 셀 하시고 어, 음, 제가 감당할 수 없는 만큼의 훌륭한 분들이 오셔서 저희 랩을 빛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요분들이 많이 오셔서 어, 예, 사진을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여기 어, 그 성함을 말씀드리면 유튜브에 나오니까 <laughs> 저보다 훨씬 더 훌륭한 그 어, 청출어람 하셨고 그 앞으로 지질학계와 광물학계를 이끄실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분은 저한테 어, 논문을 보내주셨는데 어, 출, 출산 휴가 중이었거든요. 근데 어, 교수님 저 논문 드래프트 보내드릴게요 하고 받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에 교수님 저 아기 낳았어요 하고 한 분이 있습니다. 어, 제가 그 연구자로서 인간으로 리스펙하는 거의 최상급인 분이 한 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분은 마그넷에다가 자기장에다가 금속 핀셋을 넣었어요. 그것은 일어날 수가 없는 비가역적인 일인데 그거를 어떻게 잘 빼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아이언 레이디가 되고 철이 들어간 마그마의 원자 구조를 구한 전 세계 최초의 어, 과학자입니다. 그리고 여기 어, 네 번째 분은 어, 심지가 굳으신 분이라서 아마 대기만성형으로 좋은 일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다섯 번째 분은 배려의 아이콘인데 삼성에 가서 어, 굉장히 많은 연구자들 도와줄 것으로 생각하고 저희 어, 연구의 글루였습니다. 어, 제가 이름은 안 하지만 다들 감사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연구가 <laughs> 이제 가능한 이유는 파트 투인데요. 어, 예, 요거는 아마 그 일반적으로 이제 연구를 하려고 그러고 있는데 내가 재능이 있나? 그리고 보통 이제 연구를 할 때 굉장히 특화돼서 잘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어떤 굉장히 뚜렷한 방향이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확실하지 않은 경우들도 많이 있고 뭐 두루두루 잘하는 것 같은데 또 두루 실제 잘하는 것도 별로 없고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무슨 선택을 해야지 하는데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연구에 이게 필요한 건 알겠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극복해야 될까 이런 거 많이 고민하실 것 같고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 저도 어, 아마 재능이 없고 되게 힘든 어, 그런 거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릴 때 이게 세 살 때인데 어, 제가 그 이제 어, 이렇게 인지를 하게 되는 순간 깨달은 게 말을 할 수 없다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게 그 말을 하도 더듬어서, 그러니까 어머니 하는데 진짜 제가 어머니라고 불러본 지가 진짜 한 중학교 될 때 가능하게 됐는데 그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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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라고. 그리고는 그 어쩌다가 그 학교에서 반장이 됐는데 반장할 때 차렷 열중샷을 해야 되는데 차렷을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맨 마지막 날에 선생님께서 어 이제 학기 끝나가니까 차렷 한번 제대로 해보자 그랬는데 그때 차렷을 못했어요. 차차차차 이랬습니다. 그래서 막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말을 잘 못하니까 글을 되게 집중했던 것 같아요. 글을 많이 읽고 책을 많이 읽는 그런 게 됐고, 그 다음에 초등학교 이 학년 때 그 칠십 명 중에 열 명이 선정이 됐는데 이 열 명은 제가 아무한테도 말 안 한 것 같은데 뭐냐면은 그 보통 이 학년이면은 그 곱셈 구구단 하고, 하거든요. 그럼 보통 한 두 번 정도 되면 다 패스를 해요. 근데 제가 그 세 번째까지 그, 어 이제 선생님이 뭐, 뭐 칠, 오 그러면 어 뭐지? 하고 이제 그런 못하는 거기에 속한 거예요. 그래서 그 선생님께서 어 그 못하는 열 명을 이렇게 앞에 세우셨어요. 세우고 앞으로 잘해라 이런 말을 하게 했어요. 근데 제가 말을 더듬잖아요. 근데 그 말을 굉장히 강하게 크게 했던 기억이 나요. 칭찬받았어요. 어, 말을 잘한다고. <laughs> 그, 어, 그러니까 앞으로 구구단을 열심히 하겠습니다라는 복창을 했었어요. 어, 그래서 어, 이게 제가 그 수학을 못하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지나 보니까 연산을 못하는 거지 수학을 못하는 게 아니다라는 걸 깨닫는 데까지 대학교 사 학년까지 그거를 어, 걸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가 이제 대학교에서 take-home exam을 하는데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저의 수업인데요. 알아서 열심히 마음대로 하세요라는 수업을 하고 있고, 어, 요거 때문에 그 서울대학교 자연과학에서 교육상을 <laughs> 받았는데요. 그러니까 요거의 어, 근원은 그 어, 시간에 촉박하게 하지 말고 어, 여러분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봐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laughs> 대학교 들어가는데 어, 그 전혀 그 earth science에 관련 없는 과에 관심을 갖고 있다가 당시에 이제 일 지망, 이 지망이 있었는데 잘 모르시니까 만약에 정원이 오십 명이잖아요. 그럼 오십 명을 일 지망에서 뽑고 나머지 열 명을 그거를 이 지망으로 한 모든 사람들과 일 지망에 이제 사십일 등부터 같이 하는 거죠. 거기, 거기 못 든 거예요. 근데 그때 지질과학과라는 게 있었는데 거기 이십오 명 중에 다섯 명을 뽑는 그 이 지망에 어떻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뭐지? 어, Earth Science에 어, 전혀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어, 어 그러면 어, 음, 혹시 부전공을 해볼까? 원래 하려고 했던 거를 그렇게 하면서 이제 같이 하다가 보니까 너무 좋은 어, 어, Earth Science도 되게 좋았고요. 근데 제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약간 선입견을 가지고 이게 맞는가 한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원래 하려고 하는 거는 또 어, 또 더 재밌었고요. 그래서 여기 여기 사실 지구의 모양을 잘 보시면 지금 보이시나요? 예. 지구의 모양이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지구과학이랑 물질과학이랑 섞으면 어, 되게 재미있는 가능성이 있구나라는 걸 알았는데, 이거는 이미 우리 저의 그 지도 교수님인 김수진 교수님께서 이미 이 광물학이라는 걸로 하고 계셨었고, 그래서 어, 선구자고, 당시에 이 여기 이 랩에 있었던 그 어, 연구원들의 풀이 제가 전 세계 어디서 봤던 것 중에 이런 탤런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팔십 년대 학번 말씀하셨는데 엄청나게 뛰어난 학번들이고 리소스가 제한이 돼 있었는데 열의랑 그 다음에 퀄리티가 너무나 뛰어난 분들이 거기에 집합이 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수님께서 저의 롤모델이 되셨고, 여기 혹시 지, 지구 로테이션 되는 거 보이시나요? 네. 그리고 이제 어, 여기 어, 또 어떤 분은 그 학문에 대한 열정이 너무 남달라서 어, 그다음에 학생 지도가 너무 중요하고 그 자식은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이제 이런 케이스인데, 그리고 나라에 대해서 꼭 어, 나라가 좋은 무슨 일이 있어야 되고 이런 생각 많이 하셨던 분이 있어서 어, 제가 많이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통해서 저희가 어, 마스터를 하고 이제 이 지구에 대한 사랑이 커지고 있고, 제가 엔엠알을 하는데 제가 하는 거의 모든 이런 훌륭한 것들은 이 선구자이신 저희 지도 교수님이 이미 하신 거고, 선생님께서 어, generous하게 allow를 해주셔서 저희가 이제 피에이치디 과정에 이제 들었던 수업들인데요. 이게 어, 뭐 할지 잘 모르니까 이제 최대한 다 들어보자라는 거였습니다. 보통 피에이치디 가면 수업은 거의 안 듣거든요. 참고로 department에서는 네 개가 요구됐습니다. 저희 department에서는 네 개만 들으면 되는데, 이게 제가 geology, chemistry, material science and physics and things like that인데, 이렇게 해서 지금 저희가 하는 것들에 대한 기초들이 사실 수업에 있고요. 어, 재밌게도 퀀텀 인포메이션의 그에서 nuclear spin coherence 저희가 지금 하는 엔엠알인데 거기에 원리가 사 학년 박사 사 학년 때 들었는데 여기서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 어, 카네기 재단 지구물리연구소라는 갔는데 거기에 지금 제가 쓰는 키워드랑 겹치는 이 네 분의 어, 최고의 연구자들이 있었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는 걸 보니까 이분들한테서 좋은 걸 받아서 최대한 어, 좀 다르게 하려고 하고 노력하고 있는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가 이제 그 원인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시작을 할 때 이게 긴가민가 했는데 이게 지구가 맞나? 어, 그리고 재능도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이것저것 다 해보고 최대한 어, 많은 배움의 기회를 가져보고 난 다음에 최근에 깨달은 게 이제 돌아가서 아, 이게 사랑, 사랑했었구나, 어, 좋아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 그림은 저의 아이디어가 아니고요. 요거는 저의 아들의 아이디어입니다. 저희 아들이 세 살 때 어, 제가 가지는 그림 보고, 제가 지구 그림 보고 이거 어, 사랑이라는 걸 알아냈습니다. 저는 못 알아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음, 제가 여기 이제 이 그림 보여드렸는데 어, 사실은 왜 자꾸 저 사람이 사진을 보여주나 했는데 사실은 의도는 여기 이제 저희가 지구 시스템 공부할 때 스핀, 격자, 원자, 전자, 광자, 양자가 왜 도움이 되는지는 전달이 드렸던 것 같고 어, 저의 근원은 저희 어머니신데요. 제가 그 어, 성함이 이제 아까 제가 결명자 막 그랬는데 실, 실제로는 저희 어머니 <laughs> 성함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여기 이 그림은 사실 이 그림입니다. 저희가 어, 저희 살던 아파트가 어, 재개발돼서 무너지는데 어, 그래서 거기를 이제 어, 재개발하기 전에 한번 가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요 그림도 제가 이제 학, 학생들 사진인데 그것도 왜 보여드렸냐 그러면 저희 어머니 어, 이십 몇 년 전인데 저, 제가 이제 어, 미국에 갔다가 이제 일 년 뒤에 어, 집에 놀러 갔더니 어, 아파트 좀 많이 바뀌었는데 같이 산책이나 갈까? 그래서 이제 똑같은 똑같은 데를 간답니다. 자, 이것도 사실은 이거였습니다. 사실 이것도 사실은 이거였습니다. 예. 어, 그래서 이게 지금 저기 그 비가역적인 것에 설명했는데 사실은 부모님의 사랑이 어, 비가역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좀 generalize 하면 먼저 오신 분들이 나중에 어, 있는 사람들한테 뭔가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본능 이런 게 있죠. 지금 뭐 강연 마찬가지고 논문 쓰고 하는 게 다 그런 행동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통 어, 예, 뭐 지구 시스템에서 비가역적인 현상, 여러분들 다 힘든 일들이 있으실 텐데 어, 비가역적으로 잘 견뎌내시고 또 좋은 일이 있으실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어, 제가 어, 그 저희 어머니한테 크레딧을 드리고 싶어서 이 토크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아까 보통 이제 부모와 자식 간에는 부모가 자식한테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식 부모한테 안 오는데 어, 제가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여기 작년 십이월 이십오일에 깼는데 어, 깜짝 놀랐어요. 그러면서 여기 산타클로스가 저한테 선물을 보냈는데 성근리에게 한 해 동안 아이들을 키우느라 고생이 많았다. 매일 논문 쓰고 학교를 가는 상황에서도 가정에 힘쓰는 게 눈에 보이는구나. 이번 크리스마스 아이들에게 선물을 줄 수만 있지 받을 수는 없어 아예 기대도 안 한 듯 했는데 이 선물을 보고 마음에 들었으면 하는구나. 이번 크리스마스는 기쁘게 보아라. 산타가.
가역적인 어, 여기서도 오는 게 있고, 이게 사실은 나중에 이, 이 친구들이 크리스마스 wish letter를 쓰는데 필체가 똑같아서 누군지 알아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왜 이렇게 그 어, 중요한 자리에 이런 옷을 입고 왔나 생각해서 저기 저 양복 갖고 왔거든요. 이게 이게 제가 받은 선물입니다. 예, 이상입니다.